자, 친구들, 잔들어. 자, 홈파티니까 한번 즐겨보자고. 근데 왜 아무도 없니? 어, 철수야, 너 아직도 이름이 철수니? 어머, 유선이도 왔네. 그치? 착한 사람들 눈엔 다 보여요. <laughs> 제 손에는 지금 어, 한 잔 대신 지금 수염차 딱 들고 이렇게 홈파티 기분 내봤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자, 이제 맛볼 시간이에요. 드디어. <laughs> 유선아, 미안하다. 내가 먼저 먹을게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기본에 충실한 구이부터 먹어야죠. 통통한 거 보세요. 음! 아니, 탱탱함이 음! 아, 이번에는 양념을 한번 딱 올려가지고. 와, 단짠이 그냥 구이만 놓고도 그냥 밥 한 그릇 뚝딱 할 맛. 자, 이제 몸을 또 경건하게 하고 한잔 하고. 아, 여러분, 힐링은 따로 없습니다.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덮밥 있잖아요. 어, 계란 딱 올려가지고 하나 올리고. 음. 이 부드러운 계란 맛이랑 이 뭐야, 이 부드러운 장어 맛이 딱 만나면서 카스테라 뭐야, 녹아버렸어요. <laughs> 강정은 진짜. 자, 일단 윤기 짜르르 흐르는 거 보여줄게요. 이 따끈함이 화면에서 느껴지지 않나요? 아, 이게 수염차에서 아쉽지만 어쨌든 술술 부르는 맛. 죽을 한번 떠먹어볼게요. 와, 죽이 따뜻하게 넘어가니까 이 깊은 한약재 맛까지 그냥 아, 건강해졌다. 자, 마지막 활용점정 장어탕, 장어탕 되겠습니다. 아까 조리하다 남은 장어를 통째로 넣었지 뭐야? 초벌해서 훨씬 안이 촉촉하고 부드러운데 걷다가 지금 탕을 만나니까 <gasps> 녹아버렸어. 입에서 녹아버렸어요. 음. 저희가 또 그냥 장어가 아니고 경기도 지피씨 명품 민물장어 인증을 받은 유선장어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맛이 아니라 한 두 배는 뛰어넘는 그 명품의 맛이랄까? 그래서 더 어, 맛있게, 더 통통하게, 그리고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오늘 홈파티였습니다. 자, 오늘부터 홈파티에는 아무도 부르지 않기로 해요. <laughs> 자, 나 혼자 다 먹을 거니까. <laughs> 이상, 저는 장어를 너무 사랑하는 엠씨 배도은이었고요. 저는 더 먹고 갈게요. 여러분, 잘 가요. 안녕!
이렇게 맛있는 유선장어를 집에서 맛보고 싶다면 검색창에 유선장어를 검색해주세요.